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생의 그 대박을 만나는 사람들, 크게 그 성공한 사람들, 또 늘 행운이 따르는 사람들은 그들만의 그 특징을 갖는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분명 그 차이나는 점이 있다는 건데요. 그래서 그 크게 나뉘어진다고 합니다. 인생 그 급행 열차에서 운전석에 앉아있는 인생으로 사는 사람과 그리고 조수석에 앉아서 사는 사람으로 나뉘어진다는 뜻인데요. 전자가 주체적이고 또 능동적이라면 조수석에 또 타고 있다는 것은 수동적인 끌려가는 그런 삶을 의미하겠죠. 오늘 이 시간에는 그래서 우리를 그 대박으로 안내할, 우리를 그 성공으로 안내할 구체적인 그 지혜 몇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. 무조건 아침 일과는 맑게 시작하라입니다. 결국 시작이 평온하고 또 균형이 잡힌 그런 상태가 되었을 때 우리는 그 필요한 일에서 더 큰 그 성취를 집중시킬 수 있다는 뜻이겠죠. 마치 그 첫 단추를 우리가 또 잘 꿰야 그 다음 일도 술술 또 정해진 구멍에 끼워지듯이 그 하루의 시작이 무척 중요하다는 그런 소리가 될 텐데요. 아침부터 뭔가 좀 찝찝한 그런 일이 정말 생긴다면 십중팔구 우리도 모르게 참 오늘 그 재수 없으려나 왜 이러지? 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우리 인생을 그 대박으로 안내하는 그 나침반이 되어줄 것은 바로 일의 우선순위입니다. 정말 그 중요한 일에 집중하기인데요. 저도 그렇지만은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자주 하는 실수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. 시간 없어 시간 없어 하면서 동동거리다가도 어느 순간 보면 정말 그 불필요한 일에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일이 꽤 많거든요. 그 다음 우리를 그 인생의 대박으로 안내할 것은 바로 장애물을 디딤돌로입니다. 인생의 그 대박을 그들 그 자신의 손으로 연 사람들의 또 공통점이 될 텐데요. 해리포터 시리즈로 그 억만장자가 된 그 조앤 롤링은 그녀가 늘 그 회고하는 대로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쓴맛, 가장 큰 실수, 또 가장 큰 그 실패로 규정한 그녀의 그 이혼의 시기에 그 아이러니하게도 인생 대박의 알을 품고 또 낳게 됩니다. 이런 사례는 그녀에게만 해당이 되는 것은 물론 아니겠죠. 위대한 그 창작물이나 또 발명품들의 그 대부분의 그 탄생을 보면 큰 그 시련이나 또 절망, 또 비탄 속에서 탄생되거나 또 영감받는 경우가 아주 많거든요. 역경은 그래서 위대함을 창조하는 또 촉매제라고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되었을 때 이게 그 진짜 반전 대박이 되는 거죠. 외상 후 그 스트레스가 아닌 외상 후의 그 눈부신 성장이라는 새로운 방향으로 그 성장을 하고 또 성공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사례가 될 텐데요. 트라우마가 그 발목을 잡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그 숨겨진 재능을 찾아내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은 그 자신의 모든 것을 그 바쳐라입니다. 그때 그 대박이든 큰 행운이든 그 손에 들어온다고 합니다. 우리가 그 남는 시간 그 공들이는 게 아닌 없는 시간까지 우리가 좀 쥐어짜듯이 무언가를 좀 만들어서 또 올인을 할 때, 그렇게 우리가 그 모든 걸 그 바칠 수 있을 때, 그때 그 틀림없이 그 대박이라는 것은 우리 손에 의해서 반드시 그 만들어진다는 뜻인데요. 여러분들 그 삶에서 이런 그 지혜들 네 가지가 적용 중인가요?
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그 인생에 잘 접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여러분의 그 대박은 성큼 더 앞당겨질 테니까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